가디언을.
아싸.
기천이 너무 용감해. 아, 아주 멋있군.
그거 아세요?
어디 가노?
용감하면 일찍 뒤질 수 있음.
<laughs> 아, 에, 이런.
어. 머리.
아니, 슈발. 보고 써야겠다, 이제.
아, 나 근접기 쓸 때만 돌방하는 거 맞지?
<laughs> 아, 레알.
개화나네 진짜.
아, 진짜.
꼬리 칠 것 같았고. 분신 소환해.
먹어, 먹어.
이 자식 날 노려? 또 나지? 또 나 그냥 어?
뭐 발라놨나?
그냥 강하시다는 거지.
어
페로몬인 거냐?
어 나가야 돼.
이거 나가 나가 나가.
나가, 나가!
오, 다 나왔군. 휴. 에이.
어 안돼. 제발 얌전히.
용이 내가 된다.
<laughs>
실패했다. <laughs>
그함 전판도 실패했어.
오 쉣.
그래 나 각성이나 네 번 쓸 수 있어서 전판 네 번 다 썼어. 한 번씩 피났을 뿐이지.
아 뭐야, 각성일 달았나 보네.
달리더라고. <laughs>
뭐 하면 달린다고?
돌 오를 한 개 꼈나 보네.
응, 돌 오 하나가 있어.
각성이 무난하고 좋지.
원한 각성 붙었길래 임시로 끼고 있.
나쁘지 않지.
나도 인파 부캐 키우고 싶은데 귀찮아. 나중에 좀 템 세팅이라도 훔쳐보고 가야겠다.
저보단 양류나 꼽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, 양님, 내가 박사야?
어, 단단해지게 썼네.
뭔데 저거 단단해지기가.
이제 나 화났다. 얘 오레와 오코타소 베지타 상태.
삼버블.
어, 삼버블이라고요?
호이?
못 참지. 가라 각성기!
풀버프? 풀버프?
달다.
아야.
안돼 안돼.
떨어지나? 아, 왔네.
돌진.
병찬이 레벨이 얼마지?
병찬이 천사백 일 텐데.
개 많이 올렸네.
병찬이도 열심히 했죠. 아, 그렇지. 후.
버블 두 개?
이거 구슬 피하기.
구슬 일 스택인데?
슉.
야, 구슬이 너무 많은데? 아, 슈발 이 스택인데?
어!
나도 이스택이었나 보네. 슈트 때문에 피 깎인 게 안 보여갖고 <laughs> 맞은지도 몰랐.
<laughs> 부작용 아님? 쉴드 부작용?
아, 무적이, 무적이다.
뭔데 그러면?
페이지 이동이요.
내가 던질게.
아, 이미 던졌어요. 위. 이미, 이미 던졌.
<laughs> 누가 던졌노? 병찬이 아이가.
어라라.
<laughs> 야, 다 자기가 몰라고 던지는 거 아님? 아야.
리얼. <laughs> 그냥 내가 안 던지면 가, 안 되는 강박증 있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<laughs> 그니까. 아니, 내가 <laughs> 마지막 던져주려고 <laughs> 던진다 하는데. 개웃기네. 돌진인데 느낌이? 아, 오케이. 몇 번 보니까 조금.
뽕뽕이.
무슨 각성기인가?
네, 병찬이 각성기.
코코가 저런 저자세 취하면서 뭔가 웅장하게 하니까 개웃김.
귀엽지 않나? <laughs> 존나 귀.
이 뭐 어찌하는 거고?
뭐? 이거 뭔데? 으아.
<laughs> 머리요. <laughs>
<laughs> 없어지고 하늘로 가면 머리 좀. <laughs>
전방 찌르고 회전 공격하라는데?
아, 그 더블유. 동가 그 자리에 보면은 동그라미 뜨는 데가 있어. 맵에. 그 오른쪽 지도 말고 그 자리에서
무력화!
어떻게 그 자리를 알고 있는데 이렇게 금방.
어, 그 자리 계속 대기까? 이동하지 말고 그 반복해서 돌아가면서 나오니까. 버블.
확인. 한 번 더.
하이.
아이요.
에위.
안녕하세요.
뿌에. 윤호 와가지고 와, 오자마자 <laughs> 너무 달대.
<laughs>
윤호님 오자마자 제가 이렇게 왔잖아요.
아, 잔소리할 뻔. <laughs> 왜 맞냐고. 아, 근데 난 요호 안 해. 절대 안 해. 요호는 진짜 못 해먹겠어.
못해 먹겠는 게 맞긴 해요, 원래.
근데 별로 안 아프다.
그건 홀나와 바드이기 때문이 아닐까.
어, 리얼이야, 그거는.
아유, 이 버블
근데 맞으면 좀 맞아요.
야, 이거 리퍼로 데리고 와봐. 너 한 대만 맞으면 필 될걸?
<laughs> 안 오죠?
리얼.
<laughs>
정말 즐겁게 게임하실 수 있으실 텐데.
웃음이 절로 나오실 텐데.
<laughs>
무력화.
웃음배.
이거나 먹어라.
뭐보다?
빡딜 중.
나 항상 빡딜해.
<laughs>
<laughs>
아주 멋있군. 하늘에서 비가 내려용.
쉴드가 있는데 뭐가 두려우리.
아, 이거 왜 자꾸 나 때리지?
와, 버프창이 넘쳐 흐르네.
야, 이걸 피한다고? 개고수네?
싹고수.
와, 내 메인 딜기 한 개를 날리게 만들다니 개고수다. 워킹 머리 위 조심. 파, 파란색.
어, 개 아프다. 나를 위한 힐장판.
어, 무적이다. 오케이.
야, 절고 힐장판 진짜 존내 맛있다.
리얼 크크.
그래, 이게 힐이지.
이제 좀 단단할 거예요, 얘가.
저 장판 밟으면 아파요.
이해해주고. 워킹 머리 조심.
버프.
예, 흡수해버리긴.
<laughs> 와, 헤드 다 맞았는데 와, 실드 장난 아니네.
이걸 흡수로라. 아,
잉, 힐장판.
아니 그지 같은 쉑!
아, 뭐 맞고 눕는지도 모르겠다, 씨발.
하하, 나 이제 앞발길까지 하네.
왜?
어, 태풍이다.
뭐야, 어?
어떻게든 위로 피할 수 있겠어.
도망가! <laughs> 도망가! 오이, 오이, 오이.
얼마 걸리셨나요?
<laughs> 어. <laughs>
풀어주고.
어, 고맙습니다. 끝났나?
냉.
끝난 분위기네.
오케이, 무력화. 파괴 폭탄. 지금이다. 나의 각성기. 귀여워.
아마 무력화될 때 내 각성기 이십 초 쿨이지.
<laughs>
어.
아! 아니, 이거 점핑을 두 번을 하네.
이 페이지부터는 두 번 해요.
아니, 이거를 나를 보네.
돌진한 다음에.
아, 생님.
그치.
뭔데?
아.
아, 물약 쓰기 아까운데? 그냥 깔자.
어, 워킹. 여기 안 맞겠지? 히힛. 아.
뭔데? 우와!
히힛 한 대라도 더 때리고 빼야지.
기천이, 기천이, 기천이한테 붙어 있어야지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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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
<laughs> 결국 맞췄대요.
아, 맞아버렸어.
깔깔.
<laughs> 머쓱하구만. <laughs>
머리 위 조심. 파괴폭탄 준비. 지금. 나이스. 오, 드디어 용이 들어갔구만.
축하하요.
아직 한 발 남았다.
<laughs> 병찬이도 버프 써준 것 같은데.
에이, 더 빨리 떨어지네 이거. 으. 진짜 빡쳤나 본데.
어, 지금 이제 거기 가야 되는 거 아님?
어디? 으아, 그 깼나?
어?
제발 피하게 해주세요. 제발. 우악, 우악.
그 이벤트 섬 가야 되는 거 아님?
어.
<laughs> 우악!
<laughs> 어 그거 맞으면 한 번 더 맞으면 어.
괜찮아, 나 골로 가는 줄 알았다.
머리 조심, 머리 조심, 머리 조심.
으아! 다 죽네.
<laughs>
이벤트 섬 어떻게 가지?
먹고 먹고 야시장 말하는 건가?
네.
뭐야 얘 동료도 패네.
어, 어, 걔 동료도 팸.
그거 항에 배 타는 게
아,
싸가지 없는 새끼.
있잖아요.
여기다. 아, 네, 찾았어요.
어, 거기서
음. 홀수 시간대에 가, 가야 된댔어.
냉, 맞아요.
잘 챙기는구만. 나 맨날 까먹는데. <laughs>
<laughs>
워킹, 워킹. 안 되지, 안 되지. 어, 이건 좀 안, 이건 조금.
또 내 머리인가? 오케이.
휴. 어, 어, 뭐야 이거.
뭐야?
깜짝.
뭔데? 이렇게, 이렇게도 하나? 뭔가 기모은 소린데? 이거 호카인가?
아, 저 sniping이라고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어, 이쪽이네? 아, 이쪽이었네.
<laughs> 야야야야야야.
으아, somebody 해.
페메, 페메 풀어줘. 저, 저 풀어줘.
아, 나 이거 죽겠는데 이러다.
아!
으액.
오, 다이 큰일 날 뻔.
어!
야, 뭐야, 저게! <laughs> 맛집이잖아!
아!
어?
풀어줘, 풀어줘, 풀어줘.
다 풀어주겠는데?
아!
와, 다이 대단한걸.
어, 이상하네. 회오리 없, 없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개맛집이잖아. <laughs>
<laughs>
어, 밥봉이다.
저기 너무 먼데 생각보다?
응? 멀다고요? 배 타고 가는 거예요, 설마?
네.
그거 그냥 돈 내고 가면 되는데.
배 타고 가지 말고, 그거, 어, 돈 내고 가면 되는데?
그 첫 방법만 동화 그렇게 아까 그때처럼 배 타고 가는 거야. 떨어지고?
이미 갔어 근데.
잘했다.
뭐, 가기만 하면 되긴 한데.
뭐 무슨 핑이지?
각성기 막았다는 뜻인 것 같아.
어?
아, 그만 써 미친놈아.
레알로.
또 쓰네.
아, 슈발 진짜.
아,
야야.
하지만 박을 거 다 박아야.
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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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오이 오이. 오!
시간 안에 못 갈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아, 귀찮아.
어?
아, 잘하노. 우와, 고맙습니다.
그러고.
<laughs> 개웃겨. 아야.
오케이.
예.
아.
<laughs> 이지. <laughs> 레아 크크.
어, 잔열.
<laughs> 재밌었다 이 말이야.